자, 일 번. 자, 일부터 육까지, 일부터 육까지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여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든대. 천의 자리가 홀수래. 천의 자리가 홀수고, 맞아요? 어? 각 자리의 수 중 홀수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데요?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네 자리를 만드는데 천의 자리가 홀수야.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몇 개야?
세 개.
다 동등하지?
음.
그리고 홀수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데잖아.
네. 짝. 세 개.
맞아? 그러면 짝짝짝 있어요? 그런 거 없어?
짝짝홀. 짝홀짝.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있다고.
맞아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짝짝홀도 있죠.
네.
짝홀짝도 있지?
네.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얘는 짝수 세 개 배열하면 되니까 그냥 삼 팩이야?
네.
이해돼, 안 돼?
네.
맞아요? 인정? 애시 당초 이, 아 이거 맞아. 그냥 이렇게 완성 진짜 이렇게 풀었으니까. 알겠죠? 음, 그럼 여기 짝수 두 개 와야죠. 삼 피 이예요? 맞아, 안 맞아? 요 자리 홀수 두 가지 있지?
똑같은 짝수 와도 되죠?
어? 뭐가? 다시.
똑같은 짝수 와도 되니까 삼 피 삼 아니, 아니, 삼 곱하기 삼. 서로 다른. 아,
어, 서로 다른 네 개 선택해서 알겠죠?
음.
어. 얘, 얘는 똑같죠? 얘랑 가지수 자체는 여기 삼 피 이 곱하기 이.
네.
이해해, 안 해? 똑같지? 가지수 자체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더해버리면 되겠네? 이해해요? 돼요? 아니면 애시당초 이렇게 해도 돼. 여기가 홀수니까 홀수 들어갈 자리 이렇게, 홀수 들어갈 자리 이렇게 잡아놓고, 홀수 안 들어가도 되니까 이렇게 잡아놓고. 인정?
네.
이렇게 해서 여기 홀수 두 개 배열 삼 피, 여기 짝수 두 개 배열 삼 피. 인정?
네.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똑같네. 얘랑 그냥 곱하기 이 때리고. 맞아요? 여기 홀수 올 수 있는 거 세 가지 있어요? 맞아, 안 맞아? 맞지? 그 다음에 짝짝짝 하니까 삼 팩 이렇게 더해버리면 되겠다.
음.
인정해요? 알겠지? 자, 다음 이 번. 각 자리의 수는 서로 다르대요. 백의 자리는 뭐의 자리는?
네 글자.
어, 이거 어렵네. 여기가 칠 이하, 여기가 오 이하, 삼 이하죠. 인정해? 옆에 푸는 거 잘 보세요. 알겠죠? 응.
보통 우리가 만들 때 앞에서부터 하죠.
네.
앞에서부터 하면은 걸리적거려요. 뭐가 걸리적거리죠? 잘 보세요. 자, 앞에서부터 영은 못 쓰죠? 영은 못 쓰죠? 그럼 앞에 육 곱하고 시작할 수 없는 건 인정하지 이제?
네.
어? 그러면 앞에를 일, 이, 삼 세 가지예요. 알겠죠? 일, 이, 삼. 일, 이, 삼이면 여기 다 못 오잖아.
네네.
이해되는데 일, 이, 삼으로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사, 오로 시작하는 거 인정해야 돼.
일이요.
사, 오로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육, 칠로 시작하는 거. 이해돼 안 돼? 이렇게 나눠서 풀기 시작해야 돼요. 이해함? 자, 자, 일, 이, 삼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특정 케이스 삼을 썼어요. 내가 이를 써, 이로 시작했다 쳐보자. 맨 앞이 이를, 이로 시작했어요. 이해해요? 이해하죠? 그러면 요 자리하고 요 자리는 이제 이는 못 오죠.
네.
맞아요? 그런데 여긴 이는 못 오는데 다시 영, 일, 이, 삼, 사, 오 중에 이는 못 와요.
영,
맞아요? 그런데 영, 삼 오는 거랑 맞아 안 맞아? 또 일, 사, 오 오는 게 또 다르죠? 예. 왜냐면 영, 삼 여기 두 가지 맞죠? 두 가지 영, 삼이랑 영, 삼이에요. 맞죠? 더하기 그 다음에 일, 영, 삼이 아니죠. 영, 일, 삼이죠. 영, 일, 삼. 영, 일, 삼 세 가지 맞아? 세 가지랑 사, 오 두 가지 오는 게 달라요. 왜 그런지 알지? 왜? 아니 여기 영, 일, 삼 오면 여기 이제 영, 일, 삼 하나 빠지잖아. 맞아 안 맞아? 근데 여기 사, 오가 오면 여기 이만 빠져있죠? 이해해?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여기가 일, 이, 삼이 왔을 때, 여기가 일, 이, 삼이 왔을 때 맞아? 내가 그걸 이로 시작했다. 여기다 쓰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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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자. 여기 이로 시작했다 쳐봐. 이해해 안 해? 맞죠? 그럼 이제 여기는 더 이상 이 못 써요. 이해돼 안 돼? 이는 못 쓰죠? 그런데 요 자리가 다시 여기도 이는 못 써 이제. 이해해 안 해? 여기도 이는 못 써. 근데 여기가 영, 일, 삼 쓰게 되면 여기가 지금 요 자리가 이렇게 오고 요 자리가 영, 일, 이, 삼인데 이는 못 오잖아 현재. 맞아? 근데 여기서 다시 영, 일, 삼이 쓰이면 다시 여기 영, 일, 삼 중에 하나가 못 쓰이죠. 요 마지막 자리에.
네.
그런데 얘네들이 오게 되면 영, 저 영, 일, 삼 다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다르잖아 분명히. 이해돼요? 그러니 할 게 많아져 이렇게 풀게 되면. 이해돼? 그래서 해볼게. 일, 이, 삼이죠?
그러면 어, 요 자리에 뭐가 왔을 때?
영.
영, 일, 삼이 왔을 때, 그죠? 영, 일, 삼이 온 경우 세 가지죠. 맞아요? 사, 오가 온 경우는 두 가지예요. 이걸 또 분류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계속. 맞아? 그럼 영, 일, 삼이 왔어. 그럼 영이 왔다 쳐? 그럼 영 제끼면 여기 일, 삼 두 가지 오죠. 이해돼 안 돼? 여기 사, 오 오게 되면 세 가지 오죠. 사, 세 가지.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앞에가 일, 이, 삼으로 시작했을 때 가지수예요. 이렇게 다 나눠서 푸셔야 돼요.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어? 그죠? 그럼 생각을 좀 돌릴게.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집에 가서 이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물론 나중 되면 이 문제 이따로 풀진 않아. 너네들이 실력이 올라가면. 근데 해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이 분류하는 게 어려운 문제 풀 때 엄청 편해요, 나중에. 알겠어? 그리고 수능에서 그걸 요구를 해요. 이십구 번 문제 실제로. 알겠어? 알겠죠? 선생님만이 푸는 방식이야 이게. 알겠어? 이거를 익숙해지면 편해져요, 문제 푸는 나중에. 알겠지? 어? 계속 곱한 텀으로 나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알겠어? 음. 근데 어떻게 풀면 좋냐면 이 문제는 뒤부터 배열하는 거예요. 봐봐. 여기가 삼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가 뭐보다?
오.
이거죠.
네.
맞죠? 뒤부터 정하면 뒤에서 하나 쓰면 여기서 자동으로 하나 빠지죠 그냥. 여기 쓰면 여기도 자동으로 하나 빠져요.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쓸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네 가지.
네 가지. 여기 쓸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네 가지.
다섯 가지죠.
다섯. 여,
영 들어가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맞죠? 그럼 여기 쓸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두 수 빼내니까 여덟 개에서 여섯 가지 있게 되죠. 이해돼? 근데 여기서 하나만 조심하시면 돼요. 요 자리에 여기나 여기에 영이 쓰일 때가 있고 안 쓰일 때가 있죠. 이 경우는요 지금.
네.
맞아 안 맞아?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 영, 일, 여기가 네 가지 썼으니까 요 자리에 영 쓴 거 안 쓴 거 나눠지죠.
네.
여기도 여기 영 안 썼을 때 여기는 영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둘 다 영이 안 들어올 수도 있죠. 이해돼 안 돼? 둘 다 영이 안 들어왔는데도 여섯 가지잖아. 그러면 맨 앞에 영으로 시작하는 경우 여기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둘.
들어있죠. 그것만 빼내시면 돼요. 알겠어? 그래서 맨, 맨 앞에 영으로 시작하는 거. 여기 몇 가지 있어요?
오.
뒤부터 하는 거야. 그죠? 서로 다른 자리라 그랬잖아. 맨 뒤에 영 못 오죠 이제?
네.
여기 세 가지 있죠? 그럼 여기 몇 가지 있어요? 네 가지. 육, 오, 사에서 십이 빼면 저게 제일 좋은 풀이에요. 알겠니?
네.
괜찮지? 응. 뒤부터 하는 거야 저런 건.
삼 번. 몇 번?
삼 번.
삼 번. 자, A, B, C, D, E 나란히 앉는데요. 에이비와 씨디는 이웃하래요. 에이비와 씨디는 이웃하래니까 이렇게 묶어야죠. 에이비와 씨디 묶어야죠. 그런데 비씨는 이웃하지 말래요. 비씨는 이웃하면 안 돼요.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항상 조건이 두 개 있었을 때 문제가 어려워지면 한 조건 우선 고려하라고. 한 조건 우선 고려. 그러면 A, B, C, D 이웃한 경우부터 고려해서 배열 때리면 삼 팩이죠.
네.
묶음 내 자리 바꿈까지 해줘야죠.
네.
거기서 뭐 빼면 돼요?
붙었어요.
비씨가 이웃한 거 빼버리면 되죠. 에이비 이게 묶이고 묶이고 이 상태 배열 중에 비씨가 이웃한 것도 있겠죠? 지금도 이웃한 것 맞죠 저거? 더 빼내면 되죠? 그럼 어떤 경우예요? 이런 경우야?
네.
이렇게 있는 경우가 이웃한 경우죠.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얼마? 이 팩이에요? 맞죠? 자리 바꾸면 싹 다 바꾸면 안 돼요. 이번에 어떻게 바뀌어야 되죠? 디씨비에이만 가능하죠. 이해돼 안 돼? 그래야 씨비가 이웃하게 되잖아. 계속 에이비하고 씨디는 묶여 있어야 돼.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고. 앞에서 묶어놓고 여기는 에이비하고 씨디는 묶여있는 상태에서 배열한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돼? 거기서 뭘 빼요? 이 팩 곱하기 이를 빼내시면 돼요. 알겠어? 자, 십구 번.
두 번.
몇 번?
두 번.
구 번. 어, 구 번. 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죠. 맞아? 여섯, 다섯 개를 사용하여 몇 개 사용한대? 다섯 개 사용해서 몇 자리 만들어? 다섯 자리를 만든데 뭐의 배수래?
여섯 개, 여덟 개,
이십오, 여덟 자리야?
여덟 개 사용.
어. 어, 여덟 개 중에 다섯 개 사용하는 거야?
네.
이십오의 배수. 그럼 오십이죠. 이렇게 끝나야 이십오의 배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앞에까지는 무조건 이십오의 배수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해? 백이 이십오의 배수거든. 맞아?
네.
그럼 여기 이오로 끝나. 이오. 그럼 여기 어떻게 하면 돼? 몇 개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네.
육 피 삼에서 맨 앞대가리 영으로 시작한 거 빼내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오 피 빼내면 되죠. 이해돼요, 안 돼요? 맞죠? 이렇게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네. 일단 여기는 영이 써있잖아. 맞아요? 여기는 오하고 영이니까 이렇게 사용을 했잖아. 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갖고 그냥 앞에 세 자리 만들면 되네. 이거 더해버리면 되죠 이렇게.
근데 그 이십오의 배수 뒷자리가 저런 거예요.
어, 적어야지만 해. 왜냐면 이거 봐봐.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건 이미 이십오의 배수죠. 백이 이십오의 배수잖아. 이십오 곱하기 사니까. 얘가 공공으로 끝나면 이십오의 배수예요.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다가 내가 일의 자리 두 개 더해주는 십, 여기 이거 더해주는 거 아니야? 그럼 얘도 이십오의 배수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 안 해? 백에다가 이거 이십오의 배수죠.
응.
여기다가 이십오, 오십, 칠십오 이런 거 더해야 이십오의 배수 되는 거 아니야? 이해 안 해? 됐어 이제?
응.
이해하지? 어. 되지?
그럼 다른 것도, 아니, 다른 숫자도 이 배수로 끝나는 거 뒤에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없어. 어. 아, 배수 찾기. 자, 이의 배수는 뭔지 알죠? 오의 배수도 뭔지 알죠? 삼의 배수 뭔지 알지?
네.
뭔지 알지? 삼의 배수는 각 자리 합이 모으면 돼.
삼, 삼,
삼,
그렇죠. 각 자리 합이 삼의 배수면 돼.
네,
인정?
네.
이,
그 다음에 사의 배수는
칠,
요 뒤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 돼요. 뒤에 두 자리만. 알겠죠? 뒤 두 자리만 사의 배수면 돼. 알겠어? 팔의 배수는 뒤에 세 자리가 팔의 배수면 돼요. 저 이런 거 안 나올 텐데 요즘에. 이, 이런 거밖에 안 나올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알겠죠? 그 다음에 뭐야? 구의 배수는 각 자리 합이 구의 배수면 돼요.
사, 배수, 사,
각 자리 합이 구의 배수면 돼. 알겠어? 이 정도 말면 돼요. 알겠지? 음. 자, 다음에 십구 번. 몇 번? 자, 엔 마이너스 일에 피알 더하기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피의 알 마이너스 일. 이거 간단히 하래요. 이거 뭐야? 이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 맞아?
네.
여기서 빼는 거죠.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 맞냐?
네.
더하기 쟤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 맞아?
네.
여기서 이거 빼면 n 마이너스 얼마?
아,
R.
r factorial에 여기 곱하기 r이죠.
네.
뭐 하고 싶어? 분모 통분.
음,
얘보다 일 큰 게 얘 아니야?
음,
그럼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알 곱하면 되죠. 이렇게.
인정해 안 해?
네.
얘보다 일 큰 게 얘죠? 아, 얘보다, 얘가 얘보다 일 큰 게 얘지? 이해돼 안 돼? 요거 다음 수가 요거 다음 수가 얘지?
네.
그럼 그거 곱하면 이제 엔 마이너스 알 팩으로 통분돼요?
네.
뭐로 묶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묶어내면 엔 마이너스 알에 더하기 알이죠. 그럼 죽네?
네.
그러니 뭐 나와? 엠팩에 엔 마이너스 알팩 나오죠? 맞아? 그때 다시 엠피알이죠. 이해함? 공기돼요? 맞았구나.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자, A, B, C, D, E죠. 이십삼 번이야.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넷째 자리, 다섯째 자리인데 둘째 자리에 A가 올 수 없고 모음끼리 이웃하지 말래요. 이해돼요, 안 돼요? 나 봐봐. 이웃하지 말아라는 새로운 거 하나 알려줄게, 이제. 이웃하지 말아라는 이웃해도 되는 녀석 우선 배열하고 사이에 끼워 넣으라 그랬어요. 맞죠? 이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는 이것도 가능해요. 이웃하지 말아라를 먼저 배치하세요. 몇 가지가 있는지. 그리고 나머지 깔아도 되죠. 이해돼 안 돼? 이웃하지 않는 녀석 자리부터 고정하겠다고. 이해돼? 보여줄게. A가 여기 있을 때 E 여기 가능해요?
네.
맞죠? 그 다음에 A가 여기 있을 때 E 여기 가능하죠?
네.
자, 일단 동그라미 칠게요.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알겠죠? 알파벳으로 쓰지 말고. 그럼 A 여기 있을 때 여기 가능하고, 여기 있을 때 여기 가능하고, 이건 자리 바꿔도 가능하죠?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을 때 여기는 이 에이만 가능해요. 맞아 안 맞아? 이웃하지 말아라는데 이렇게 있는 건 이 에이만 가능하다고. A는 이 자리 못 오니까. 이해해 안 해?
네.
이해해? A하고 E가 인접하면 안 되잖아 지금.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자리에 내가 지금 내가 동그라미 치는 자리가 A하고 E를 위한 자리야. 알겠어? 이해해?
일 번, 일 번, 오 번은
저 일하고 오도 돼요.
뭐가?
일 번, 오 번.
일 번, 아, 아, 훌륭해요. 일 번, 오 번. 아, 그것 때문에 그랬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사 번. 그 다음에 이 번, 오 번. 맞지? 삼 번, 오 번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이해돼? 선생님이 또 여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A 자리 바꿈 가능하죠?
네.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여덟 개 있어요? 맞아, 안 맞아? A 배치하는 게 여덟 개 있다고. 얘는 이 에이밖에 안 되지?
네.
그러니까 더하기 이 하면 토탈 열 개 맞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 삼 팩 해주면 되죠.
음.
음.
이해돼 안 돼? 이해했어? 자, 요런 방법이야. 이웃하지 말아라는 어? 이웃하지 말아라를 먼저 깔고 나머지 배열해도 돼요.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러면 원 방법으로 해볼게. 이웃해도 되는 녀석 우선 배열하자. 그럼 누구야? B, C, D죠. 삼 팩이네. 특정 케이스로 바꿔. B, C, D 인정해? 맞지? 그럼 A하고 E는 여기 들어가면 되네. 사 피 이에서 A가 두 번째 있는 거 빼면 되지. 맞아 안 맞아? 이웃하지 말아라니까 일단 사 피 이까지 알겠어 모르겠어? 거기서 A가 두 번째 있는 건 A가 여기 있고 E가 여기 여기 들어가는 두 가지밖에 없죠. 이렇게 풀어도 돼요. 이해해 안 해? 알겠죠? 그러니까 이 선생님 봐봐. 이 자리에 A가 뭐다. 알겠어? 그러면 직접 풀기를 하든가. 알겠어? 여사건도 생각해보란 말이야. 그, 그 자리에 A가 있으면 편할 수도 있거든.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어? 오케이, 끄세요.